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Paysafe하고 합병을 진행 중인 SPAC 비에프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최근에 어, 주가가 많이 빠져서 십육 불 이하로도 떨어졌었죠. 예, 그래서 많이 사셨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한번 예, 지난번 그 소파이 영상하고 비슷한 형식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합병 후에 예상되는 적정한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지금 에이케이의 capitalization 섹션을 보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팔백팔십일 million share가 총 주식수라고 나와 있고요. 팔백 million share가 Class A, 팔십 million share가 Class B, 원 million share가 preferred stock이라고 나와 있고요. 이게 합병 후에 예상되는 총 주식수로 예, 보입니다. 예, 지난번 소파이 영상하고 거의 같은 형식으로 한번 비교를 해볼 건데요. 그러니까 예상되는 revenue 사이즈를 가지고 페이팔하고 스퀘어하고 한번 비교해 봐서 현재 얘네들의 market cap하고 비교한 다음에 적정한 주가가 revenue 사이즈만 가지고 어느 정도인지를 계산해 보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월 삼 일 종가 기준으로 페이팔은 종가가 이백오십일 점 구십 센트, 스퀘어는 이백이십칠 불 구십사 센트, 비에프티는 십팔 불 십 센트였고요. 총 주식수 Paypal 같은 경우에는 원 포인트 투 billion share, 그리고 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사백오십 점 구 million shares가 있고요. 그리고 BFT Paysafe 합병 후 예상되는 총 주식수는 팔백팔십일 million share가 됩니다. 그리고 market cap은 시총 이월 삼 일 종가 기준입니다. 이백오십일 점 구 불 곱하기 일 점 이 billion 주식 수를 곱해주면 이백구십오 점 일 billion 달러가 시총으로 나오고요. Paypal 같은 경우에 스퀘어도 같은 방식으로 백이 점 팔 billion 달러가 나오고요. 이제 BFT Paysafe 합병 후에 예상되는 시총은 market cap은 십오 점 구 billion 달러, 이월 삼 일 종가 기준으로요. 십팔 불 십 전 곱하기 팔백팔십일 million share 해가지고 십오 점 구 billion 달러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어, PE ratio는 뭐 Paypal 같은 경우에는 백이 조금 안 되고요. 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야후하고 티디 아메리트레이드하고 좀 틀린데 야후에는 삼백사십오 점 팔구 times라고 돼 있고 네, 티디 아메리트레이드는 사백구십일 점 팔팔 times라고 돼 있습니다. 네, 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높죠. 페이팔도 낮은 숫자가 아닌데. 예, revenue 같은 경우에는 trailing twelve months 기준으로 Paypal 같은 경우에 이십 점 삼 billion 달러, 그리고 Square 같은 경우에는 칠 점 칠 billion 달러, 이건 아직 업데이트 안 된 겁니다. 그리고 BFT Paysafe 같은 경우에는 investor presentation에 이천이십일 년 estimate 예상치가 일 점 오 billion 달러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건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이천이십 년이 아니고요. 근데 뭐 숫자가 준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얘하고 PayPal하고 비교를 해보면 일 점 오 billion은 이십삼 이십 점 삼 billion 달러에 칠 점 삼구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칠 점 삼구 퍼센트를 PayPal의 시총 market cap에 곱해주면 Paysafe의 합병 후 예상되는 revenue 사이즈만 가지고 비교를 해봤을 때요. 적정한 어, market cap은 이십일 점 팔 billion 달러가 나오는 거고요. 네, 똑같은 방식으로 일 점 오 billion을 칠 점 칠 billion하고 비교를 해보면 한 이게 한 십구 점 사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market cap 백 billion 달러, 백이 점 팔 billion 달러에다가 곱해주면 이 이십 퍼센트 조금 안 되는 걸 곱해주면 한 이십 billion 달러 이 정도가 되는 거고요. 이 market cap을 이십일 점 팔 billion 달러를 십오 점 구 billion 달러하고 비교를 해보면 still upside가 upside potential이 한 삼십칠 점 일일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market cap이 더 올라갈 수 있다. Revenue 사이즈만 봤을 때, PayPal하고 비교해 봤을 때 그렇게 나오는 거고요. Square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이십 billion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는 한 이십육 퍼센트 아직도 upside가 있다. 그래서 이제 market cap이나 어, 종가나 비슷한 개념이잖아요. 그죠? 예, 주- 총 주식수를 곱해준 게 이 market cap이니까 예, 똑같이 이 upside를 이 종가에 더해주면 합병 후에 적정하다고 생각하는 이 이십일 점 팔 billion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적정하다고 계산되는 어, 주가는 이십사 불 팔십이 전 이렇게 나오고요. 예, Square랑 비교했을 때는 이십이 불 팔십 전 요 정도가 나오는 거고요. 예, 이거는 예, SoFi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회사에서 준 어, 숫자를 가지고 이 revenue 사이즈만 가지고 이걸 비교해 본 거고요. 예, 이 넘버는 이제 나중에 이제 합병되고 상장하고 어, 적어도 한 분기 정도 지나서 얘네가 뭐 어, 에스이씨에 또 파일 해가지고 나오는 숫자를 한번 보고 그 정도 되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거고, 이거는 그냥 얘네들이 investor presentation에 아, 우리는 어느 정도 할 것이다 라고 예상해 갖고 준 넘버 가지고 숫자 가지고 그냥 해본 거고요. 예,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주가는 시장에서 수요하고 공급에 의해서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 요소에 의해서 예, 결정이 되는 거지 그냥 참고사항으로 어, 이 정도까지가 뭐 나의 어, 이 회사에 대한 평가다, 참고사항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